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미니 포크레인 김대인입니다. 여기 현장은요, 일단 옥상 방수를 하기 위한 현장이고요. 여기 핸드 그라인더 보이시죠? 핸드 그라인더로 이 면을 아주 매끄럽게 해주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 위에 방수 페인트를 바를 때, 어, 촘촘히 잘 발라지면서 방수 역할을 잘 해줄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이게 빗자루로 마지막에 청소를 해줘야 되고요. 여기 실외기 이런 거 다 보이시죠? 실외기 밑에도 페인트를 다 칠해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나무들 있잖아요. 나무들은 여기 미니 포크레인으로 굴토를 해가지고 한쪽으로 옮겨 놨어요. 왜냐면 기존에 있는 나무 공간에도 방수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옮겨 놓은 모습이고요. 예, 방수 페인트 보이시죠? 이걸로 어, 상도, 중도, 하도를 바를 예정이에요. 여기 보이시면 작업자분들이 어, 방수 페인트 하기 전에 어, 그 미장을 한 번 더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미장을 한번 해주면 방수 페인트 바르기도 좋고, 방수를 해, 해 놓으면 어, 이제 뭐 물이 새거나 그럴 일이 아예 없겠죠. 어, 이분은 어, 몰타를 물에 개 가지고 넣어 가지고 배합한 다음에 이제 섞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몰타를 가지고 이제 발라주겠죠. 이게 방수를 하기 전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흙들도 다 일로 옮겨놨어요. 포크레인으로요. 그래서 방수가 끝나면 다시 옮길 거예요. 보이시죠? 이 흙들을 다시 다 옮기는 작업을 하고, 여기가 옥상이다 보니까 크레인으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끝날 때도 크레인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만 미니 포크레인 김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